그리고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구제를 하고 다른 사람에게 구제할 뿐만 아니라 헌신하고 충성한다고 할지라도 사랑이 없이 하게 되어지면 아무 유익을 얻을 수가 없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사랑은 무엇이냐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사랑의 아름다운 덕목을 소개하고 있는데, 우리 모두가 이 덕목을 기억하면서 사랑의 사람들이 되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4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습니다. 4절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예, 4절에서 사랑에 대해서 크게 5가지로 이야기합니다. 사랑은 뭐라고요? 오래 참는다고 했어요. 여러분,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는 다툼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툼을 하다가 보면 속이 상하고 자존심이 상하고 여러 가지가 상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참지 못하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폭발해버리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가 자꾸 생긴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에서부터 출발하느냐 하면요, 오래 참는 것에서부터 출발한다는 거예요. 오래 참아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오래 참는가. 다른 사람을 생각하지 말고 나 자신을 한번 생각해 보면요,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얼마나 오래오래 참아주시는지 몰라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아담과 하와의 범죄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아담과 하와가 불순종한 것보다도 더 많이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불순종하고 불순종하고 나아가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할 수 있도록까지 참고 기다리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처럼 거룩하지도 아니합니다. 하나님처럼 우리가 지극한 사랑을 가지고 나아가지는 못할지라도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오래 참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가운데에 사랑의 열매를 맺혀나가는 귀하고 아름다운 역사가 있기를 소망을 합니다. 영국의 이야기입니다.
영국에 한 청년이 있었는데 이 청년이 시골에서 홀어머니를 모시고 살았어요. 그런데 이 홀어머니가 아무래도 좀 잔소리를 했겠죠. 여러 가지 잔소리를 하니까 에이, 어머니 잔소리 듣기 싫다고 집안에 있는 재산을 가지고 귀중품을 가지고 도망을 가버렸어요. 그래도 신앙은 있었는데 한 10년이 지난 날에 부흥회를 참석했습니다. 부흥회를 참석을 했는데 부흥 강사가 뭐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 하면 이 땅에 탕자 같지 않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 우리 모두가 탕자다. 그러니 회개해라 하고 이야기할 때에 이 청년의 마음에 감동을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10년 만에 자기 집을 찾아가는 거예요. 10년 동안 연락도 하지 않았는데 우리 어머니가 나를 어떻게 맞이해 줄까? 우리 집에 가보니까 밤이 되어졌는데 대문이 활짝 열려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마당에 불이 켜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청년이 살금살금 들어가다가 보니까 갑자기 문이 드르르 열리면서 어머니의 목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어머니는 아들을 보고 잘 왔다. 그리고 집으로 들였어요. 그때 아들이 물었답니다. 어머니, 왜 대문을 안 잠그셨어요? 그랬더니까 내가 너가 들어올지 모르기 때문에 혹시 대문이 잠겨져 있으면 마당으로 들어오지 못할까봐 내가 대문을 잠그지 아니하고 너가 떠나간 후에 지금까지 한 번도 대문을 잠그지 아니할 뿐만 아니라 불을 매일 켜놓았다 그랬어요. 그 소리를 듣는 순간에 아들이 감동을 받았고 그뿐만 아니라 이 아들이 그때부터 신앙의 사람으로 변화되어져서 영국에서 유명한 부흥사인 윌리엄 시몬즈라고 하는 사람이 되어졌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예화책에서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뭐냐? 사랑은 오래 참는 거예요. 참아주는 거예요. 참아주는 거예요. 어머니의 사랑을 가지고, 어머니, 아버지의 사랑을 가지고 참아주는 게 사랑이에요. 아무리 아들이 잘못해도 어머니와 아버지는 참아주거든요. 참아주거든요. 참아주는 역사를 우리가 가지고 나아가는 귀한 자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뭐라고 말을 했어요? 사랑은 뭐하다고요? 온유하다 그랬어요. 여러분, 악을 악으로 갚지 않는 것이 오래 참음입니다. 그런데 악을 선으로 갚는 것이 온유한 거라 그 말이에요.
쉽게 이야기하면 예수님께서 오른뺨을 때리거든 왼뺨을 대라 그러는데, 오른뺨을 맞았을 때에 참는 것은 오래 참음이고요, 왼뺨을 들이대는 사람은 뭐한 사람이다? 온유한 사람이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스데반 집사님을 잘 압니다. 스데반 집사님이 돌에 맞아 순교를 합니다. 여러분, 돌에 맞았다고 하면 얼마나 아픕니까? 얼마나 짜증나는 일입니까? 그러나 그는 돌을 맞으면서도 자기에게 돌을 던지는 모든 사람들을 향하여서 뭐라고 말을 합니까? 저들을 죄를 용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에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았다 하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온유한 사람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온유를 우리가 회복해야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는 이 온유함이 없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생각할 줄 몰랐고 베풀 줄을 몰랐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은 뭐냐? 온유한 거예요. 온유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의 이야기를 잘 압니다. 요셉이 자기 아버지에게 사랑을 굉장히 많이 받은 것 때문에 형님들에게 미움을 받았어요. 그래서 형님들이 어떻게 합니까? 이 요셉을 애굽의 종으로 팔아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고생고생 하다가 어떻게 되느냐? 보디발의 집에 들어갔는데 보디발의 집에 가서도 또 보디발의 아내 때문에 감옥에 들어가는 그런 아픔을 겪게 되어졌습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13년이 지나고 난 뒤에 요셉이 애굽의 국무총리가 됩니다. 그리고 그 땅에 기근이 들어서 형님들이 찾아오게 되어지는데요. 여러분, 요셉이 아들을 낳고 이름을 뭐라고 지었죠? 예? 므낫세. 므낫세라고 하는 이름을 지었어요. 그 이름의 뜻이 뭘까요?
참음
잊어버리자는 뜻입니다.
잊어버리죠.
여러분, 뭘 잊어버리자는 거예요?
형들의 배신.
형님들의 그 모습을 생각하면, 보디발의 아내를 생각하면 열분이 터질까요? 안 터질까요? 네? 열분이 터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마다 자기 아들 이름을 므낫세로 지어놓고 뭐하자? 잊어버리자.
그리고 다 잊어버린 건 아니에요. 둘째 아들의 이름을 뭐라고 지었어요? 에브라임. 에브라임 뜻은 뭐예요? 하나님이 나를 도우셨다. 그 말이에요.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온 것은 내 힘으로 온 것이 아니라 누구 힘으로 왔다? 하나님의 힘으로 왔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은 게 아니고 잊어버리자고 하는 것은 형님들의 그 못된 것을 잊어버리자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사랑이고요. 이것이 온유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말입니다. 이 요셉이 가졌던 온유함을 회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온유함을 회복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소리를 듣게 되어지게 되어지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소리를 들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에게 인정과 사랑을 받게 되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이 오래 참을 뿐만 아니라 온유한 마음을 회복하는 복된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는요. 그 다음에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냐면 시기하지 아니하며 그랬어요. 앞에 두 가지는요, 해야 될 일이고요. 뒤에 나오는 세 가지는 하지 말아야 될 일이에요. 여러분, 바울은 우리에게 사랑이 가야 할 길을 말씀하는데 앞에서는 오래 참고 온유한 사람이 되어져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야 아름다운 열매가 열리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랑하는 이 되어지려고 그러면 하지 말아야 될 게 있는데 그게 뭔고 하면 시기하지 말지니라. 시기하지 말지니라. 여러분, 시기하게 되어지면 말입니다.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게 되어집니다. 그 왜 그래요? 시기심이 생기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시기하게 되어지면 누가 문제가 생기죠?
자신, 자신, 내가.
사촌이 문제가 생길까요? 예? 배가 아픈 사람은 반드시 병들게 되어져 있습니다. 예, 시기가 많아지면 병들게 되어지고 문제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 성경에서 가장 잘 나타내는 것이 가인과 아벨의 사건이에요. 우리가 잘 알잖아요. 제사에는 예배를 표현합니다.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 앞에 예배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가인과 그 예배를 받지 아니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아벨의 예배를 받으시고 그 제물을 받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인이 가만히 보니까 아는 거예요. 어떻게 알았느냐? 제가 봤을 때 하나님이 아벨에게 복을 엄청나게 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인이 볼 때에 저놈 때문에 내가 복을 받지 못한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시기심이 불타가지고 가서 어떻게 합니까? 가인이 누구를 죽여요? 아벨을 죽여버리고 마는 거예요. 인류의 최초의 살인사건은 뭐 때문에 나오느냐? 시기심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탕자의 비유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버지의 돈을 엄청나게 없애치운 탕자가 돌아왔어요. 그래서 아버지는 기뻐하면서 잔치를 베풀고 야단 법석을 떱니다. 그런데 그 잔치에 참여하지 아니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죠?
큰아들, 큰아들.
네? 큰아들이에요. 큰아들. 왜 잔치에 참여하지 않을까요?
시기.
아니, 나는 아버지를 위해서 이렇게 수고하고 애썼는데 나에게는 병아리 하나도 주지 않았는데 이 엄청난 돈을 없애치운 이 아들에게는 뭘 잡았다고요? 소를 잡았다. 송아지를 잡았단 말이에요. 이게 말도 안 된다. 뭐가 생기는 거예요? 시기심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시기가 없어야 돼요. 헬라에 내려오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고대에도 올림픽이 있었는데 올림픽에서 우승을 하게 되어지면 그 선수의 기념비를 그 동네에 세운다고 합니다. 그 말은 그 동네에 그 기념비를 딱 세워놓으면, 야 봐라, 우리 동네는 올림픽에서 우승한 유명한 선수가 있다. 그러니 어느 누구도 이 성을 넘보지 못한다 하는 표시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동네에 올림픽에 우승한 친구가 있는데 같이 경기하던 친구였다는 거예요. 그 친구가 생각하기를 이 공적비를 보니까 속이 터지는 거예요. 밤중에 가서 아무도 모르게 뭐를 하느냐? 이 비석을 넘어뜨리기 위해 증으로 깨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하루가 아니고 몇 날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친구가 죽었어요. 왜 죽었을까요? 자기 생각보다 빨리 이 비석이 무너지는 바람에 그 비석에 깔려 죽고 말았어요. 여러분, 시기하게 되어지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시기하게 되어지면 자기가 죽는 거예요. 자기가 죽는 거예요. 자기가 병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잠언 14장 30절에도 말했습니다. 시기는 뼈를 썩게 만든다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뭐하지 않는 거다? 시기하지 않는 거예요. 사촌이 땅을 사서 배가 아픈 게 아니라 사촌이 땅을 사면 뭐 해야 돼요? 축하해주고 박수하는 거예요. 박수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사건도 있잖아요. 하만이 모르드개를 시기해서 전체를 죽이려고 하다가 누가 죽게 되어졌어요? 하만이 높이 달려지게 되어진 것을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모두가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져서 배 아파하지 말고 시기하지 말고 오히려 칭찬해주고 축하해주는 것이 사랑이다 하는 것을 기억하고 사랑을 실천하는 복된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사랑은 뭐하지 않는 것이라고 말했습니까? 뭐하지 않는 거라고요? 자랑하지 않는. 여러분, 자랑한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내가 잘났다 못났다? 잘났다는 거예요. 잘났다. 내가 얼마나 잘났는지 아느냐? 우리 자식이 얼마나 똑똑한 줄 아느냐? 우리 자식이 얼마나 훌륭한 줄 아느냐? 그래 뭐 별거 아니더라고요. 그런데 자랑하게 되어지는 우월감을 나타내게 되지만은요, 다른 사람은요, 그 자랑을 듣고는 열등감을 느낄 수밖에 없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열등감을 느낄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는 시기하게 되어지는 마음도 생기게 되어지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 시기하는 마음을 생기게 하는 것은 사랑하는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무슨 문제가 있어요? 은사가 없었던 게 아니에요. 자기 은사가 제일 최고라고 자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모였는데도 말입니다. 방언하는 사람들은 우리 방언이 최고다, 방언만 쫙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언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최고다, 하나님의 말씀만 쫙 하는 거예요. 그리고 찬양하는 사람들은 찬양만. 그런데 문제는 뭐죠? 방언하는 사람들은 방언만 하고, 말씀하는 사람들은 말씀만 하고, 찬양하는 사람들은 찬양만 하고. 그러니까 어떻게 돼? 질서가 있어요? 없어요? 예? 질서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질서가 없고 시끄러워요. 시끄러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자랑하게 되어지면요, 반드시 문제가 생깁니다. 반드시 문제가 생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자랑하는 자가 되지 말아야 됩니다. 나를 자랑하는 자가 되어지지 말아야 돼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얼마나 많은 일들을 하셨습니까? 이적과 기적과 능력을 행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얼마나 능력이 있느냐, 내가 얼마나 잘했느냐, 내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고치고 내가 얼마나 많은 귀신을 쫓아내고 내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변화시켰느냐 자랑한 적이 없어요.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예요. 사도 바울이 주님을 위해서 굉장한 열심을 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자랑한 게 딱 하나 있어요. 갈라디아서 6장 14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느니라. 그렇게 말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기 자랑하는 자가 되어지지 말고 우리는 뭘 자랑하는 자가 되어져야 돼요? 예, 십자가를 자랑하는 귀한 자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사랑이에요. 자기 자랑한다고 하는 말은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 없다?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는 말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나를 자랑하는 자가 아니라 십자가를 자랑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라고, 다른 사람을 칭찬하는 자들이 되어질 수 있는 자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이것이 바로 사랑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뭐하지 아니하고? 뭐하지 아니하고? 교만하지 아니하다는 거예요. 자랑은 외적인 것이고요. 교만이라고 하는 건 내적인 것이에요. 자랑이 말과 행동으로 나타난다고 하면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의 자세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성경, 특히 잠언서에서 그걸 가장 많이 강조하는데 뭐라 그래요? 교만은 뭐의 선봉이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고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 여러분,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는 말은요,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이 반드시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망하게 하시고.
망하게 한다는 거예요. 망하게 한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말이 이겁니다. 우리가 교만한다고 하는 것은요, 다른 사람이 교만이라고 하는 소리를 말한다고 하면 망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누가 그렇게 하시느냐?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고린도 교회는 은사가 없었던 게 아니에요. 자기들의 은사가 최고라고 자랑하다가 보니까 어떻게 되어져요? 다른 은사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교만 떨게 되는 거예요. 그게 되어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아야 됩니다. 정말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하면 교만하지 말아야 돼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뭐라? 나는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의 몸을 입고 종의 형체를 가지고 이 땅에 오셨다고 했어요. 우리는 섬기는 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사랑이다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모두가 정말 겸손한 자가 되어져서 섬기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사랑이다. 그럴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반드시 높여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 모두가 더 많이 사랑의 덕목을 행동으로 옮기는 복된 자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앞부분에 두 가지는 우리가 해야 될 거예요. 사랑하려고 그러면 사랑하는 사람은 오래 참아야 되고, 사랑은 뭐 하는 것이다? 온유하는 자가 되어져, 온유한 자가 되어지려고 애써야 돼요. 그리고 사랑은 뭐 하지 말아야 돼요? 네, 그런데요, 멀리 있는 사람 시기 안 해요. 어떤 사람이 시기해요? 사촌이 시기해요. 예? 옆에 있는 집사님이 시기하고 권사님이 시기하고 장로님이 시기하고 목사님이 시기해요. 다른 교회가 아니고 다른 교회가 아니고 우리 안에 있는 사람들이 시기한단 말이에요. 시기를 버려야 사랑이 출발합니다. 그 다음에 뭐 하지 말아야 된다고요? 자랑. 자랑하지 마세요. 특히 여자분들 손주 자랑들 많이 하시는데 그거 별거 아니요. 너무 자랑하지 마세요. 돈 내고, 그것도 돈 내고 자랑하는데 돈 내고 자랑하지 돈 하지 마시고 자랑하지 마세요. 자랑은 반드시 뭐로 나타난다? 교만으로 나타난다. 여러분, 사랑의 사람이 되어졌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은총을 만나고 하나님이 높이시는 은혜와 복을 누리는 복된 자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